강남 하이엔드급 주거단지가 서울 집값 상승세를 견인하기 시작하면서 수익형 부동산도 압도적인 입지 조건을 갖춘 곳을 선호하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상위 1%를 위한 고급 하이엔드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소개해드립니다. 여의도는 한국금융의 메카인데요. 국제금융센터와 더 현대서울 등 화려한 빌딩들이 모여 있어 도시 미관이 화려한 지역입니다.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23-4 일원에 들어서는 지상 57층 규모의 최고층 건축물로 건립되는 앙사나는 서울에서 6번째로 높은 건물로서 인근 화려한 건물들 속에서도 독보적인 화려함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층수는 최고 57층이지만 층고가 높아 일반 아파트 기준 96층 높이와 비슷해서 여의도의 스카이라인을 화려하게 장식할 새로운 랜드마크로 등극할 수 있을 걸로 보여 앞으로 미래가치도 고려한다면 빠른 선점이 필요하겠네요. 하이엔드급인 만큼 커뮤니티 컨시어지 수준부터 남다릅니다. 웅장한 로비, 탑층에 위치하는 루프탑 인피니티 풀은 앙사나 거주자의 자부심을 느끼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발레파킹, 무인택배 서비스, 피트니스 센터, 스파, 스크린 골프장, 조식 서비스 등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구성됩니다. 40타입부터 103타입, 펜트하우스 타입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고 발코니 설치로 뛰어난 개방감과 아름다운 조망권이 확보되었습니다. 상위 1% 고소득 수준을 고려하여 특별한 금고를 제공하며 실내 마감재를 국제적인 명성을 갖춘 브랜드 제품으로 엄선하여 주거 만족도 또한 올라가겠습니다. 여의도역 초역세권이자 IFC몰과 더 현대서울을 도보 3분에서 5분 안에 이용할 수 있는 남다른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을 대표하는 문화 경제 중심 지역이기 때문에 계절마다 특별한 행사를 즐길 수도 있겠죠. 유명 연예인분들도 먼저 선점할 만큼 입지 프리미엄, 하이엔드급 레지던스, 수준 높은 어메니티 등 매력이 많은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또 제가 이렇게 특별한 현장에 나와봤잖아요. 앙사나에서 보실 수 있는 타입 중에서요, 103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가서 보시면은 방 두 개로 되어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view도 좋다는 모습 안에서 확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럭셔리 그 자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DP의 효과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요. 양쪽으로 신발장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타입은 최소 분양가 50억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에도 신발 두실 수가 있고요. 자재도 전부 다 하이엔드 고급 자재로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요.
여기 이런 거 있죠. 이렇게 문, 이렇게 틈 하나도 다 이렇게 고급스럽게 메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구조를 봤을 때는 조금 구조가 좀 다소 생소하긴 했습니다. 방이 두 개인데요. 이쪽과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완전 분리를 좀 해 놓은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이 오른쪽에 왼쪽에 사방에서 한강뷰를 누릴 수 있다라는 정말 크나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현장은 앙사나 현장인 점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창 크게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자, 여기 보시면 레지던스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창도 답답하게 다 막아놓은 경우들이 좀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창도 열 수가 있습니다. 난간까지 설치해 놓기 때문에 안전 부분도 다 세심하게 챙겼고요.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그냥 옵션 아니야? 다 돈 너무 많이 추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아래 부분, 이렇게 온풍이 나오는 아래 그리고 벽난로 이런 것도 다 무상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특히나 또 중요한 점이 지금 보이시는 것 중에 모든 게 다 무상 옵션은 아니지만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옵션 추가하시면은 침대, 가구 이런 기타 등등 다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세한 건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반대로 돌면 이렇게 식탁 자리가 또 나오게 됩니다. 예쁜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4인 식탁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구조를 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주방에 도어가 설치가 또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안방으로 가실 수가 있는데요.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입니다. 자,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을 좀 많이 분리를 좀 시켜뒀고요. 상부 전기 쿡탑, 상하부장 다 고급스럽게. 와, 저는 솔직히 하이엔드 현장을 좀 여러 다녀봤지만 이렇게 맨들맨들하면서 부드럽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제 눈에 확 띄는 거는 이 현장이 정말 탑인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에 조리할 수 있는 공간 더 있고요. 빌트인으로 이렇게 냉장고까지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자, 거실에 제가 에어컨 말씀 안 드렸죠. 호텔식으로 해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자, 위쪽 한번 모습 봐볼까요? 위에 보이시는 요거 있죠? 이게 다 에어컨입니다. 자, 바닥 이게 바닥 난방 안 들어오는 곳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따뜻하게 바닥 난방까지 있기 때문에 겨울철도 걱정 없으세요. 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안방을 갈 건데요. 이렇게 딱 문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공간들을 다 문으로 구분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고요. 여닫이가 아니라서 그 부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난간 설치되어 있고 안방 창문도 이렇게 개방이 가능합니다. 침대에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대쪽에 TV 설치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곳곳에 옷장이랑 이제 수납 공간들이 좀 숨어져 있습니다. 옷장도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화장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 바로 옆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쪽 쓰셔도 되고요. 자, 거실에 이렇게 장식장, 수납장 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물건 보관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입니다. 하부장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욕실 하나도 정말 럭셔리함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은 샤워 공간을 따로 분리를 해뒀고요. 전부 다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반짝반짝하네요. 다시 거실로 나와가지고요. 저기 한번 봐주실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저는 포인트가 여기에 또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분리가 너무나 완벽하다. 자, 그리고요. 자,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보면은 LG 스타일러까지 기본 옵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 한켠에 또 옷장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입는 옷 이쪽에 보관해 놓고 이동하실 때 외투 이쪽에 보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을 볼 건데요. 자, 가는 동선 이 중간에 왼쪽에 이렇게 여기를 화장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대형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도 세면대, 아래 하부장, 큰 거울, 볼일 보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따뜻한 물 받아가지고 반신욕도 가능한 욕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갈 텐데요. 여기로 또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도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집 곳곳에 장이 다 잘 마련되어 있는 것 같죠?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왔는데요. 솔직히 사이즈나 이렇게 위치가 특별히 뭐가 이렇게 안방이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동선대로 메인 안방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방 침대 놓고 TV도 대형 TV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고요.
발코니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보시는 현장은 높이가 57층까지 올라갑니다. 그 중에서 이제 12층까지는 테라스가 올라갈 거고요. 35층까지는 이렇게 발코니 타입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급 하이엔드 현장 앙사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타입은 103타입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크고 럭셔리한 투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 있는 자재부터 해서 다른 하이엔드와는 좀 급이 다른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우리 집 한강뷰를 보고 있는 특별한 집을 원하시는 분은 이 현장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방문 예약이 필요하신 고객님들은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